어느 날 몸이 보내는 신호가 달라집니다. 이 신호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았다면 단순히 단 걸 많이 먹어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예전엔 정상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면 몸 어딘가에서 이상 신호가 시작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중 가장 먼저 의심해야 할 장기, 바로 췌장입니다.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만드는 곳입니다. 이 기능이 무너지면 혈당은 갑자기 치솟게 됩니다. 문제는 췌장이 망가질 때 통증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몸은 당뇨라는 결과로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경우 특히 주의하세요. 체중이 줄었는데도 혈당은 계속 높아질 때, 식단 조절을 해도 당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을 때, 윗배가 불편하거나 등 쪽으로 묵직한 통증이 느껴질 때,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설사나 복통이 반복될 때, 이 신호들이 겹친다면 췌장은 이미 큰 부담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당뇨는 끝이 아니라 시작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갑자기 생긴 당뇨는 췌장을 돌아보라는 몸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는 혈당 수치만 보지 말고 그 혈당을 만들고 있는 장기를 함께 챙기세요. 몸은 늘 먼저 알려줍니다. 우리가 늦게 알아차릴 뿐입니다.